오늘 본문의 말씀은 다윗의 생애 중 엔게디 광야에서의 세 번째 모습입니다. 지난 두 번 살펴본 엔게디 광야에서 다윗의 모습 기억나시나요? 지난 두 번의 시간을 통해서 다윗은 우리에게 어떠한 모습을 보여주었을까요? 지난 시간 살펴본 다윗에게는 사울을 없앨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다윗과 함께하는 사람들도요, 사울을 없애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할 정도로 어, 그 기회를 놓치지 말 것을 다윗에게 권유하지요. 그런데 다윗은 그 순간을 그렇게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는 그 순간을 자신의 안위를 위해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궁핍한 광야의 삶을 끝낼 순간으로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그 순간을 내가 하나님의 사람의 모습을 보여줄 순간으로 그렇게 사용합니다. 그리고 그 순간을 믿음의 용기를 내어 살아내죠. 그래서 다윗은 사울을 해하지 않고 그를 하나님의 손에 맡깁니다. 오늘 본문이 기록된 사무엘상 이십사 장 일 절에 나와 있는 소제목에 뭐라고 나와 있죠? 혹시 보이시나요? 일 절 위에 다윗이 사울을 살려주다 라고 나와 있음을 보게 됩니다. 소제목의 내용처럼 다윗은 사울을 충분히 죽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를 살려주었던 거죠. 사울의 생사가 다윗에게 달려 있었던 겁니다. 오늘 본문은 엔게디 광야에서의 다윗의 생의 세 번째 시간으로 다시 한번 사울과 만나게 되는 다윗의 모습입니다. 다윗은 어떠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줄까요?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보고자 하는데요. 오늘, 오늘 읽었지만 본문이었던 이십사 장 팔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에 다윗도 일어나 굴에서 나가 사울의 뒤에서 외쳐 이르되 내 주 왕이여 하매 사울이 돌아보는지라. 다윗이 땅에 엎드려 절하고. 아멘. 사울을 해하지 않고 무사히 내보낸 다윗은 그의 뒤를 따라 굴을 나옵니다. 그리고 어떻게 행동해요? 방금 읽었던 팔 절의 말씀처럼 자신 앞에 있는 먼저 굴을 빠져나간 사울에게 내 주 왕이여 라고 소리칩니다. 그리고 사울을 향해 절을 하죠. 다윗이 팔 절에서 내 주 왕이여 라고 그를 부르는 모습은요, 우리가 지난번 사무엘상 이십사 장 육 절에서 그 굴 속에서 사울을 내 주라 불렀던 다윗의 모습을 다시금 떠오르게 합니다. 사울이 자신을 없애려 하였지만 다윗에게는 여전히 그가 자신의 주였고 자신의 왕이었던 거죠. 그래서 그렇게 절함으로 왕을 만나는 신하로서 합당한 예를 다윗은 보여줍니다. 그리고 덧붙여 하는 말이 있죠. 본문 구 절 말씀.
구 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이르되 보소서 다윗이 왕을 해하려 한다고 하는 사람들의 말을 왕은 어찌하여 들으시나이까. 아멘. 다윗이 구 절에서 한 말은 무엇이에요? 지금 사울 왕의 곁에 서서 사울의 귀를 사로잡고 있는 사람들, 다윗이 당신의 왕위를 빼앗으려 한다 말하는 사람들의 말을 듣지 말라는 겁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면은요, 진짜 다윗을 죽이고자 하는 것은 신하들의 조언이 아닙니다. 바로 사울 본인이에요. 그러면 다윗은 왜 다른 사람들이 사울과 자신 사이를 갈라놓았다, 진실을 왜곡하며 이야기하는 걸까요? 다윗이 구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자신과 사울과의 관계를 개선하려는 의도가 있음을 보게 됩니다. 사울에게 갑자기 당신 왜 나를 죽이려 하느냐 그렇게 따져 묻는다면은요, 서로의 관계 회복을 할 수 없는 마지막 강을 건너는 모습이 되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다윗은 자신과 사울과의 관계 악화, 그 악화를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구 절에 나오는 것처럼 다른 사람들이 이제 삼자에게 그 책임을 전가함으로 둘 사이의 관계를 회복시킬 기회를 노리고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야기하죠. 본문 십 절 말씀. 십 절 읽습니다. 오늘 여호와께서 굴에서 왕을 내 손에 넘기신 것을 왕이 아셨을 것이니이다. 어떤 사람이 나를 권하여 왕을 죽이라 하였으나 내가 왕을 아껴 말하기를 나는 내 손을 들어 내 주를 해하지 아니하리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이기 때문이라 하였나이다. 아멘. 본문 십 절에서 상반절에서 다윗은 말합니다. 먼저 그는 오늘 여호와께서 굴에서 왕을 내 손에 넘기신 것을 왕이 아셨을 것이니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다윗이 이렇게 말하는 것은 다음과 같은 의미가 있는 거예요. 지금 사울이 자신의 뒤를 따라 나와, 어, 자신의 뒤를 따라 같은 동굴에서 나온 누구를 보고 있어요? 다윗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의역하자면 이렇게 느꼈을 거라는 거죠. 다윗이 왜 저기에서 나와? 어, 잘못하면 내가 죽을 수도 있었잖아. 이렇게 자신에게 있었던 과거의 상황을 지금 사울이 깨닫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사울은 다윗이 자신과 같은 공간에 있었음을 깨달았고요. 자신이 위험에 처했었고 다윗에게 자신을 죽일 기회가 있었음을 직감적으로 알아차릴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이야기한 다윗, 후반절에 뭐라고 이야기하는지 우리 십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있습니다. 오늘 여호와께서 굴에서 왕을 내 손에 넘기신 것을 왕이 아셨을 것이니이다. 어떤 사람이 나를 권하여 왕을 죽이라 하였으나 내가 왕을 아껴 말하기를 나는 내 손을 들어 내 주를 해하지 아니하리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을 받은 자이기 때문이라 하였나이다. 아멘. 사울은 어, 사울 당신도 지금 이 상황을 통해 인지하고 있는 것처럼 나는 당신을 죽이지 않고 무사히 돌려보냈다. 그렇게 다윗은 말합니다. 나와 함께하는 사람들이 이 기회를 놓치지 말고 당신을 없애라고 했지만 나는 여전히 당신과 하나님을 존중함으로 당신에게 위해를 가지 않았음을 다윗은 말하는 거죠. 본문 십일 절 말씀 읽어볼까요? 십일 절 있습니다. 내 아버지여 보소서, 내 손에 있는 왕의 옷자락을 보소서. 내가 왕을 죽이지 아니하고 겉옷자락만 베었은즉 내 손에 악이나 죄과가 없는 줄을 오늘 아실지니이다. 왕은 내 생명을 찾아 해하려 하시나 나는 왕에게 범죄한 일이 없나이다. 아멘. 십일 절에서 다윗이 뭐라고 이야기해요? 사울을 다시 한번 아버지라 부르며 나에게는 당신을 죽일 기회가 있었음을 말합니다. 그리고 여기 당신의 옷자락을 봐라. 여기에 내 말이 거짓이 아닌 진실임을 말해주는 그 증거가 있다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나는 당신과 다르게 그런 기회가 있었지만 당신을 없애지 않으므로 당신이 나에게 행하는 것과 반대로 나는 당신을 해할 의도가 없음을 이야기하는 거죠. 본문 십이 절 말씀 십이 절도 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나와 왕 사이를 판단하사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왕에게 보복하시려니와 내 손으로는 왕을 해하지 않겠나이다. 아멘. 다윗이 십이 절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무엇이에요? 네, 솔직히 이야기하자면 당신에게 감정이 없다는 것? 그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나에게는 사울 당신을 해할 충분한 명분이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신의 목숨을 노렸고 지난주 살펴봤던 것처럼 아히멜렉을 사울이 죽였잖아요. 그런데 다윗의 결론은 무엇이에요? 십이 절 하반절처럼 내 손으로 왕을 해하지 않겠다. 어, 다윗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나와 당신 사이의 판단을 하나님께 맡겨드린다고 말하는 거죠. 본문 십삼 절 십삼 절 있습니다. 옛 속담에 이르기를 악은 악인에게서 난다 하였으니 내 손이 왕을 해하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우리나라 속담에도 이와 비슷한 것 있죠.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 다윗 십삼 절에서 이야기하는 속담, 악은 악인에게서 난다. 이 말은 악은 악에서 나는 것이기 때문에 나는 사울을 해하지 않았기에 나에게는 악의 모습이 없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나는 당신들, 당신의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악인이 아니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행동으로 보이지 않았으니까요. 우리 본문 십사 절 말씀도 읽어볼까요? 있습니다. 이스라엘 왕이 누구를 따라 나왔으며 누구의 뒤를 쫓나이까? 죽은 개나 벼룩을 쫓음이니이다. 아멘. 십사 절에서 다윗은 자신은 죽은 개나 벼룩과 같은 하찮은 존재라고 말합니다. 나는 당신은, 어, 당신은 왕이고 나는 당신과 비교할 수 없는 존재다. 당신은 위협할 존재가 아니다. 그렇게 말하는 거죠. 그러니 자신을 긍휼히 여겨달라고 요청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본문 십오 절 말씀을 끝으로 사울을 향한 자신의 이야기를 끝을 맺죠. 우리 마지막 본문 십오 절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여호와께서 재판장이 되어 나와 왕 사이에 심판하사 나의 사정을 살펴 억울함을 풀어주시고 나를 왕의 손에서 건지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라. 아멘. 다윗은 본문 십오 절에서 자신의 소망을 담아 말합니다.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기도문과도 같아요. 지금 자신의 이야기를 듣고 있는 사울이 내 마음을 알아주기는 마음을 담아 사울에게 이야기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엔게디 광야에서 다윗의 모습을 세 번째 살펴봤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저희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이야기를 하실까요? 소망하기는 오늘 말씀을 통해 이야기하신 하나님의 음성이 저 여러분들의 삶과 귓가에 울려 퍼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생각해 봅니다. 오늘 말씀에서 계속 은연중 드러나는 것처럼 다윗은 동굴에서 사울을 얼마나 없애고 싶었을까? 예, 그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사울을 죽이고 자유를 얻고 고단한 삶을 끝내는 것이 인간의 본성에 맞는 모습이죠. 사울조차도 이 상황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하나 볼까요? 사무엘상 이십사 장 십구 절. 십구 절 있습니다. 사람이 그의 원수를 만나면 그를 평안히 가게 하겠느냐? 내가 오늘 네게 행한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내게 선을 갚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사울이 이 모든 이야기를 듣고 다윗에게 하는 이야기는 뭐예요? 의역하자면 이와 같지요. 나라도 그렇게 못했을 것 같다. 그러나 다윗은 인간의 본성을 이겨냅니다. 사울을 없애지 않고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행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그의 처우를 하나님의 손에 맡깁니다.
시편 백사십이 편은 지난번 살펴본 시편 오십사 편과 함께 다윗이 굴에 있을 때라는 소제목을 가지고 있는데요. 우리 백사십 편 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백사십이 편 일 절로 칠 절, 좀 길지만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사십이 편 일 절로 칠 절 있습니다. 내가 소리내어 여호와께 부르짖으며 소리내어 여호와께 간구하는도다. 내가 내 원통함을 그의 앞에서 토로하며 내 우환을 그의 앞에 진술하는도다. 내 영이 내 속에서 상할 때에도 주께서 내 길을 아셨나이다. 내가 가는 길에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올무를 숨겼나이다. 오른쪽을 살펴보소서. 나를 아는 이도 없고 나의 피난처도 없고 내 영혼을 돌보는 이도 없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어 말하기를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살아있는 사람들의 땅에서 나의 분깃이라 하였나이다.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소서. 나는 심히 비천하니이다. 나는 핍박하는 자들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그들은 나보다 강하니이다. 내 영혼을 옥에서 이끌어내어 주사 주의 이름을 감사하게 하소서. 주께서 나에게 갚아주시리니 의인들이 나를 두르리이다. 아멘. 시편 백사십이 편이 엔게디 광야에서 사울을 마주하였을 때에 다윗의 진심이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방금 읽었던 백사십이 편의 말씀처럼 다윗의 모습처럼 삶의 결정적인 순간에 나의 뜻을 꺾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 보신 분들이 계실까요? 그때 어떠셨습니까? 내 생각을 접고 하나님의 뜻을 따를 때 어떠하셨습니까? 그 순간만큼은 시편 백사십칠 편에 나오는 다윗이 했던 고백처럼 그 순간을 넘어가는 것이 뼈를 깎는 것 같고 커다란 돌덩어리를 삼키는 고통 아니셨습니까? 그러므로 하나님, 나의 처지를 돌아봐 달라고 부르짖는 모습은 아니셨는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방금 읽었던 시편 백사십이 편에 나오는 다윗의 고백처럼 나의 본성을 접고 결정적인 그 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의 것을 선택하는 것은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나 힘들지만 그 모든 일을 마친 후에 그 순간을 하나님의 것으로 만들어낸 다윗의 삶, 저희들의 삶은 어떻게 변화했습니까?
그 순간을 넘어선 우리는 달라집니다. 물론 다시 한번 똑같은 상황이 온다면 또 갈등할 수는 있겠지만 다시 한번 그런 순간이 온다면 우리는 덜 방황하고 덜 헷갈릴 수 있게 됩니다. 이제 우리에게는 그 고통의 순간을 넘어서서, 그 갈등의 순간을 넘어서서 성숙한 신앙인이 되었기 때문이고요. 신앙의 맷집이 생겼기 때문이에요. 이제는 그 순간 어떤 판단을 해야 하고 어떤 길을 걸어가야 할지를 우리는 알게 되었기 때문이죠. 소망하기는 아무리 돌을 삼키는 것 같을지라도 나의 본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을 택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므로 엔게디 광야에서 다윗이 보여주었던 하나님의 사람의 모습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다윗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또한 멀리 봄의 지혜가 그리스도인에게 필요함을 알게 됩니다. 잠언의 말씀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잠언의 말씀은 어떠합니까? 이 말씀이 이 말씀 같고 저 말씀이 저 말씀 같고 했던 말씀 또 나오고 했던 이야기 또 하고 이러한 느낌 들지 않으세요? 그런데 잠언에서 반복해서 이야기하는 주된 내용이 하나 있어요. 어떤 거냐? 지금 어떠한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 결과가 이미 보인다는 겁니다. 지금 당장 내 눈에 좋은 것을 택한다면 그 결과는 뻔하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잠언에서 이야기하는 지혜는 무엇이냐? 오늘 다윗이 보여주는 것처럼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멀리 바라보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 달콤한 유혹에 빠져서 청춘의 젊은 날의 시간을 허비한다면 그 마지막은 스올이라는 거예요. 지금의 선택이 어느 방향으로 흘러갈지 생각하고 그리스도인답게 멀리 바라보며 그 길을 걸어가야 한다라는 거죠. 그 모습을 오늘 엔게디에서 다윗이 보여줍니다. 자신의 삶을 짧게 보았다면요, 당연히 사울을 지금 제거해야 했어요. 그런데 그는 자신의 삶을 멀리 바라보고요, 자신의 삶을 하나님의 손에 맡긴 잠언서가 말하는 그리스도인의 지혜를 보여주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의 삶은 어떠할까요? 제 삶을 돌아봐도요, 멀리 보며 사는 것이 쉽지 않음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의 계신 방향을 멀리 보고 살아갈 때는 어, 정말 손에 꼽는 것 같아요. 하나님이 계신 방향으로 멀리 바라보기보다는 다윗과 함께한 사람들의 그 말처럼 지금 당장 내가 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것이 더 지혜로워 보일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그건 지혜가 아니라고 말이죠. 그리고 다윗이 말해줍니다. 그것은 지혜가 아니라고 말입니다. 소망하기는, 소망하기는 오늘 말씀에 나오는 다윗의 모습처럼 하나님의 눈으로, 그리스도의 눈으로 멀리 바라보셔서 하나님의 보시기에 진정 지혜로운 모습으로 살아가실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멀리 봄의 지혜이지요. 소망하기는 그 멀리 봄의 지혜를 가지고 남은 삼 일도 살아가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엔게디 광야에서의 다윗의 생애 세 번째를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다윗은 사울을 무사히 밖으로 내보내고요. 사울의 처리를 자신의 손으로 하지 않았음을 하나님의 뜻에 맡겼음을 이야기합니다. 그 순간을 넘어가는 것이 힘들었을지라도 다윗은 그 순간을 넘어갑니다. 그러므로 그는 이제 똑같은 상황이 온다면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그는 성숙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던 거죠. 소망하기는 만약 우리의 삶에 그런 상황이 온다면 우리도 다윗처럼 우리의 본성을 확인하는 그런 시간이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누구인지를 확인하고 신앙의 성장과 성숙을 확인하고 발견하실 수 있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그리스도인의 멀리 보는 지혜입니다. 내 눈앞에 보이는 것, 짧은 앞만 보아서는 하나님을 볼 수도 없고요. 하나님의 지혜로 살아갈 수도 없습니다. 멀리 봄으로써 하나님이 일하시기를 바라보는 것, 그러므로 하나님의 일하심을 신뢰하고 멀리 봄의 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남은 삼 일 동안에 저와 성도님의 삶과 신앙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